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사장님. 예, 잘 지내셨어요? 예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너무 예쁘셨어요.
소비 쿠폰 받으셨어요?
아니, 아, 예, 받았어요. 첫 번째로.
받으셨어요?
네.
아, 예, 저희 주소가 여기 돼가지고 소비 쿠폰 쓰러 왔어요.
아, 네. 아, 그래요?
예. 아유, 더운데 어떻게 지내셨어요?
예, 아, 너무 이쁘세요.
잘 지내셨어요? 이뻐졌어요? 선생님, 뭐, 이거,
예, 예.
네, 가방. 요즘 소비 쿠폰 쓰러 많이들 오시나요?
아, 너무 좋아요.
좋으세요?
예.
더 좋아져야 되는데.
아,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사님 사인 하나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아이, 대통령 사인을 받으셔야 되는데.
아유, 그러게 말이에요.
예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많이 파세요.
네. 네네.
네, 더 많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